진실로 내 마음에 주님을 모시고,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바로 내가 거할 나의 성전이다. 너희 심령이 바로 내가 함께하고 싶은 나의 성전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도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지 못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이 나의 심령 가운데 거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우리